예, 안녕하세요. 저 무한리필집입니다. 한번 드시러 오세요. 예, 잘해드릴게요.
저희 무한리필집인데 진짜 맛있거든요. 꼭 한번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꼭 오세요. 사장님,
왜?
무슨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오토바이 소리, 오토바이 소리. 너 농땡이 치지 말고 빨리 돌려. 아, 추운 건 알겠는데 좀 돌려야지 손님이 오지 않겠냐? 요즘 애들.
이 많은 걸 언제 돌리겠...
아, 빨리 가서 돌려. 아, 요즘 애들은 아무튼 간에 뭐 틈만 나면은 그냥 놀고 먹으려고 내 돈 먹는 게 쉬운 줄 아나. 아, 왜 자꾸 까마귀가 울어 재수없게. 예, 무한리필집입니다. 드시고 가세요. 예. 예, 한번. 예, 지금 신장기 옆에 있습니다. 예. 예, 한번 놀러 오세요. 예.
아, 배고픈데.
예슬아. 예슬아.
아, 배고픈데. 배고픈데, 아.
예슬아. 가게로 빨리 들어와.
이게 뭐지?
아, 이제 제가 갑자기 배가 아파서.
뭐지? 아, 아파요.
예.
아파요, 발이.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배가 아파가지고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뭐지? 무한리필?
다들 멈춰주세요. 빨리 멈춰주세요. 아, 멈춰. 얼음! 지금 손님 한 명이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그걸 막아야 해요.
아, 그냥 손님 하나 오는데 그걸 왜 막아요? 그냥 들여보내면 되지 뭐. 응? 장사 안 해요?
난 저 손님을 만나 봤어요.
아이, 만나봤다면서. 그럼 또 하면 안 되지. 이러다 장사 망해요.
전 지금 제 가게를 살리려고 하는 겁니다.
아, 고기 냄새 나는데? 배고픈데? 고기 냄새가 나는데? 아, 배고픈데? 술 냄새 나는데? 여긴가?
예슬아.
자, 다들 일어나세요. 이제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고생들 했어요.
사장님, 영업하세요? 영업하시냐고요?
영업 끝났습니다.
아직 6시도 안 됐는데.
저희 점심 장사밖에 안 해요.
아쉽네. 수고하세요. 배고픈데. 손님이 계신가 봐요.
진짜로 영업 끝났다고요.
수고하세요.
예.
아니, 이게 이렇게까지 할 일이야? 어?
손님이신가 봐요.
예. 그러니까 저기는
제 남자친구예요.
제 남자친구요.
수고하세요. 아, 배고픈데.
이제 됐지.
아, 씨.
아니, 사장님, 거기서 남자친구로 하면 어떡해요.
아유, 사장님, 그거 내 스타일 아니야.
아.
사장님, 고기 왔어요.
어이! 나이스 타이밍이야 아주. 아휴. 뭐해? 고기 안에 들어놔야지.
오늘 영업하시죠?
아이 뭐 당연한 소리를 해. 장사해야지.
정말 영업하시는 거 맞죠?
아이고 왜 땀까지 흘리면서 그래. 아이 당연히 먹고 사니까 장사해야지.
진짜 장사하는 거 맞죠?
아이 맞다니까 빨리 고기.
영업하시네요.
여기 무한리필 맞죠?